안녕하십니까. 프레시안 박인규입니다. 지난 시간까지는 천팔백구십팔 년 미국 스페인 전쟁에 관해서 몇 차례에 걸쳐 말씀드렸습니다. 스페인 지배에 고통받고 있는 쿠바인들을 해방시키겠다는 명목으로 스페인과 전쟁을 일으켰지만 결과적으로 미국은 쿠바를 삼십 년 이상 보호국으로 만들면서 경제적으로 착취를 했고, 이와는 별도로 필리핀과 푸에르토리코 그리고 괌을 식민지로 만들었으며 또한 그 스페인 전쟁과는 별도로 하와이도 어, 합병했다. 아, 그런 말씀을 드렸고요. 스페인 전쟁은 미국의 첫 번째 해외 팽창이었다. 스페인 전쟁을 통해 미국은 중미와 카리브해의 독점적 세력권을 형성했고 필리핀이라는 그 아시아 진출을 위한 교두보도 만들었으며 그 문호 개방이라는 그 미국의 대외 전략의 기본 방침을 천명했다. 그런 요지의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미국이 세계의 패권국으로 나아가기 위한 두 번째 단계였던 그 제일 차 세계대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도대체 미 일 차 세계대전은 어떤 전쟁이었고 왜 일어나게 됐나? 또 그 미국과는 한참 떨어진 유럽 대륙에 일어난 이 일 차 세계대전에 미국은 왜 어떻게 참여하게 됐으며 미국의 참전은 세계와 미국에 어떤 영향을 미쳤나, 이런 요지로 몇 차례에 걸쳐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우선 그 일 차 대전은 천구백십사 년 팔월부터 천구백십팔 년 십일월까지 사 년 삼 개월 동안 벌어졌는데요. 천팔백십오 년 나폴레옹 전쟁이 끝난 이후 백 년 만에 일어난 자본주의 강대국 간의 전쟁이었습니다. 어, 너무나 큰 전쟁이었기 때문에 보통 그 당시에는 거대한 전쟁, 그레이트 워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전쟁은 사실은 그 유럽 사람들에게는 엄청난 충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가장 그 높은 문명을 자랑했던 유럽인들이 자그마치 이천만 내지 삼천만 명이 죽는 전쟁을 사 년 동안이나 벌였다. 이게 사실 뭐 이해하기 어려운 사건이었던 거죠. 그 유럽 같은 경우는 종교개혁이 일어났던 십육 세기부터 십팔 세기까지 어마어마하게 그 전쟁을 많이 벌입니다. 각 민족 국가 간에. 그래서 그때 그 벌였던 그 전쟁 기술을 통해서 아메리카 신대륙은 물론이고 아프리카, 뭐 동남아까지 이제, 이제 식민지를 넓혔죠. 그래서 대략 이제 천팔백칠십 년부터 천구백십사 년까지를 제국주의 시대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한편 또 그 유럽이나 영국에서는 벨 에포크, 아름다운 시절이다, 아주 편안한 시절이었다, 이런 아주 좀 뭔가 자족적이고 아주 좋은 시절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십 년에 영국의 경제학자인 노먼 에인절이라는 사람이 거대한 환상이라는 책에서 문명은 발전을 거듭해 이제 전쟁은 불가능해졌다, 뭐 이런 말을 할 정도였어요. 그런데 불과 사 년 만에 몇 천만 명이 사망하는 거대한 전쟁이 발발했으니 아, 유럽인들이 충격을 받지 않을 수가 없었겠죠. 예를 들면 뭐 미국의 헨리 제임스라는 소설가는 일 차 대전으로 문명 세계가 유혈과 암흑의 지면으로 곤두박질 쳤다. 또 뭐 어떤 또 미국인은 갑자기 지난 삼백 년간의 진보가 용광로 속으로 내동댕이 쳐졌다. 문명은 깡그리 사라지고 야만이 도래했다. 그리고 뭐 천구백이십 년대가 되면 이제 독일 사람 슈펜글러죠. 뭐 서구의 몰락 이런 책도 내고, 어쨌든 일 차 대전은 그토록 우월하다고 자부했던 서구 문명의 야만성이 그대로 드러난 사건이었습니다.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었습니다. 사실 영국과 프랑스, 러시아 등 이 연합국 측은 미국의 도움으로 승리를 할 수 있었는데 그 베르사유 강화조약에서 이 전쟁이 일어난 모든 책임은 독일에게 있다. 그리고 독일이 전쟁으로 인한 모든 피해를 배상해라 해서 뭐 삼백삼십억 달러라고 하는 엄청난 배상금을 물립니다. 이거는 사실상 정상적인 경제 활동으로는 갚을 수가 없는 금액이에요. 그래서 이미 그 당시에도 케인스가 평화의 경제적 결과라고 그래서 이렇게 가혹하게 독일을 대우하면 뭔가 아주 안 좋은 사건이 일어날 수도 있다라고 경고를 했는데, 결국은 그 가혹한 배상금이 천구백이십구 년도에 대공황을 불러왔고, 그 대공황의 여파로 독일에서는 나치즘, 그러니까 히틀러의 나치당이 정권을 가져왔고, 그 도-, 독일의 나치즘의 성공이 결국은 새로운 전쟁, 즉 이 차 대전을 불러온 겁니다. 일 차 대전에 뭔가 좀 공정하지 못한 결말이 이 차 대전을 불러온 것이고, 이것에 대해서 이제 최근에 많은 역사가들은 일 차 대전과 이 차 대전은 하나의 전쟁으로 봐야 된다. 천구백십사 년부터 이 차 대전이 끝난 천구백사십오 년까지는 영국 이후 세계 패권을 둘러싼 미국과 독일과의 삼십 년 전쟁이었다. 이렇게들 요약하고 있습니다. 일 차 대전이 중요한 또 하나의 이유는 뭐냐면 일 차 대전의 와중에서 제정 러시아가 무너지고 러시아에서 공산혁명이 성공했기 때문입니다. 소비에트 러시아는 천구백삼십 년대 대공황 와중에도 계획 경제를 통해서 불황과 공황 없이 계속 경제 성장을 계속했죠. 그런데다가 이 차 대전에서 나치 독일을 물리치는데 소련이 결정적인 역할을 하면서 이 차 대전 이후에는 미국과 소련 간의 냉전이 약 사십오 년간 펼쳐집니다.
그래서 영국의 역사가 에릭 홉스봄이라는 분은, 이분은, 어, 뭐 혁명의 시대, 자본의 시대, 제국의 시대라고 해서 현대사 삼 부작을 쓴 분인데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극단의 시대라는 책을 냅니다. 에릭 홉스봄의 요지는 뭐냐면 천구백십칠 년부터 천구백구십일 년까지가 단기 이십 세기다. 천구백십사 년부터 천구백구십일 년까지가 바로 이십 세기의 특징을 드러내는데 그 특징은 극단적, 폭력적, 이념적 대결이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일 차 대전은 천구백십사 년 일 차 대전 발발부터 천구백구십일 년 소련 해체로 인한 탈냉전 때까지 폭력과 살상, 극단적 이념 대결을 초래한 사건이었다고 할 수 있겠죠. 즉 이십 세기의 폭력적 대결이라는 비극의 시발점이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그 일 차 대전의 좀 공평하지 못한 결말을 초래한다는 미국의 참전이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것이죠. 미국은 영국 등 연합국들에 대해서 주로 그 전쟁 물자와 전쟁 비용을 대면서 그때까지, 그러니까 전쟁 이전까지 세계 최대의 채무국이었는데 전쟁 이후에는 세계 최대의 채권국으로 떠올랐습니다. 그러면서 그 연합국들에게 빌려줬던 그 전쟁 차관, 전쟁 빚을 갚아라 하면서 대공황을 오게 만든 어떤 일종의 원인을 제공한 것이죠. 그래서 이 과정을 보면 사실은 일 차 대전 때 군인이 천만 명, 민간인이 천만 명 내지 이천만 명이 죽었다고 하는데, 그 전쟁을, 모든 전쟁을 보면 전쟁으로 인한 희생과 비용은 일반 국민들이 부담하고 반면에 극소수 부자들이 그 전쟁 이윤, 어마어마한 전쟁 이윤을 챙긴다. 그런 점이 예, 드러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뭐, 뭐 최근 우크라이나 전쟁도 마찬가지죠. 미국의 일반 국민들은 인플레이션으로 고생하지만 또 유럽인들은 에너지 부족으로 고생하지만 미국의 에너지 기업이나 군수산업체는 엄청난 돈을 벌고 있으니까요. 어쨌든 미국은 일 차 대전을 통해서 세계 최대의 채권국, 즉 최대의 경제 강국이 됐고, 이 차 대전을 통해서 새로운 선진국으로서, 자본주의 선진국으로서 떠오르는 독일과 일본을 물리치면서 자유세계의 최대 군사, 군사 강국이 됐고, 육이오를 통해서 마주 최종적으로 세계 패권을 확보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그 이 차 대전을 잠깐 어떻게 일어났고 왜 일어났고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일자를 보면 천구백십사 년 유월 이십팔 일 날 오스트리아의 황위 계승자인 프란츠 페르디난드 대공 부부가 오스트리아 영토인 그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의 수도인 사라예보를 방문했다가 세르비아인에게 암살됩니다. 그 이 보통 이제 그 이 세르비아가 있는 지역을 발칸 반도라고 하는데, 뭐 흔히들 뭐 발칸 지역을 세계의 화약고라고 하잖아요. 이 발칸 반도가 사실은 오스만 터키하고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에 의해서 점령되고 있었는데, 대략 이십 세기부터 이, 저, 이 지역의 국가들이, 민족들이 독립운동을 벌입니다. 그래서 천구백십이 년도에는 터키하고 일 차 발칸 전쟁이 있었고 천구백십삼 년도에는 이 차 발칸 전쟁이 있었습니다. 그 와중에 일어난 사건인데 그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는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이 천구백팔 년도에 점령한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세르비아인들이 같은 유-, 슬라브인으로서 보스니아도 독립해야 된다. 이제 그런 취지에서 암살을 한 거죠. 어쨌든 중요한 것은 이 암살이 계기가 돼서 한 달 뒤인 칠월 이십팔일 날 오스트리아가 세르비아에게 선전포고를 합니다. 말하자면 우리나라의 황위 계승자, 황태자를 암살했으므로 우리가 뭐 좀 제대로 수사를 하겠다, 뭐 이런 옥신각신하다가 아예 그럼 좀 혼 좀 내주겠다 해서 이제 선전포고를 하죠. 그런데 세르비아는 러시아와 가까운 나라입니다. 러시아가 가만히 있지 않고 러시아도 아 그럼 오스트리아가 세르비아를 친다면 러시아는 세르비아를 돕겠다. 이렇게 되니까 또 독일과 오스트리아 헝가리가 거의 같은 민족이고 뭐 동맹국이에요. 독일이 또 뛰어든 겁니다. 독일이 칠월 이십팔일 날 오스트리아가 세르비아에 선전포고를 하고 팔월 일일 날 독일이 러시아에 선전포고를 하고 팔월 삼일에는 프랑스에 선전포고를 하는데 그 다음날 팔월 사일 날 영국이 독일에 선전포고를 합니다. 그리고 삼 개월이 지난 천구백십사 년 십일월에는 영국, 프랑스, 러시아가 삼 국 협상이라고 하는데 연합국 측이죠. 이 영국, 프랑스, 러시아가 오스만 터키에도 선전포고를 하면서 완전한 그 이 일 차 대전의 구도가 완성이 됩니다. 쉽게 말하면 독일, 오스트리아, 오스만 터키, 이른바 센트럴 파워라고 해서 삼 국 동맹, 그리고 영국, 프랑스, 러시아가 삼 국 협상으로 대결을 벌이게 된 겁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유럽 대륙에서 한참 떨어져 있는데 왜 참전하게 됐을까? 미국이 일 차 대전에 참전하기로 결정한 것은 천구백십칠 년 사월입니다. 뭐 전쟁 나고 거의 삼 년 가까이 지난 뒤죠. 그러니까 실제로 미국 군대가 전투에 참여한 거는 천구백십팔 년 오월입니다. 전쟁이 끝난 게 천구백십팔 년 십일월 십일일이니까 미국이 전쟁을 한 것은 사실 한 육 개월밖에 안 돼요. 그리고 이제 천구백십구 년 일월부터 천구백십구 년 유월 이십팔일, 그러니까 그 페르디난드 대공이 암살당한 바로 그날이죠. 그날 베르사유 평화조약이 조인되면서 전쟁은 끝납니다. 요게 이제 간단한 일 차 대전의 개요인데요. 이 사 년 삼 개월 동안 영국과 독일이 서부전선에서 진지전을 펼치면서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 죽습니다. 예를 들면 프랑스 같은 경우는 십오 세부터 삼십 세까지의 남성 중에 절반 이상이 죽었다고 그래요. 한, 그래서 전사자가 뭐 백오십만 명이었다고 하는데, 어쨌든 여기서 중요한 거는 미국이 전쟁에 기여한 거는 사실은 전투라기보다는 연합 측에 대한 군사 물자 그리고 군, 그 전쟁 비용, 이거를 댄 겁니다. 사실 군사적 기여가 아니라 경제적 기여를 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최근 들어서 이제 독일 역사학자들이 일 차 대전에 대해서 많은 연구를 하는데, 최근에 나온 한 그 독일 역사학자의 연구에 따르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미국의 무기 지원이 없었다면 영국은 천구백십오 년 내에 패배했을 것이다. 그러니까 영국을 비롯한 연합국은, 미국은 전쟁 개시 삼 개월 만에 연합국의 군수 창고가 됐다. 그러니까 전쟁하고 한 삼 개월 뒤부터 거의 미국이 전쟁에 필요한 물자, 뭐 식량, 돈 이런 거를 댔다는 것이죠. 미국 병사가 유럽 대륙에 도착하기 훨씬 전에 미국은 이미 주요 참전국이었다. 미국은 그 참전을 결정한 천구백십칠 년 사월까지는 중립국이라고 주장을 했지만 사실은 천구백십사 년 시월 내지 십일월부터는 사실상 참전국이었다. 이제 그런 얘기인 것이죠. 이 부분은 이제 나중에 다음 회에 한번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세르비아인이 오스트리아 황태자를 암살했는데 이 사건이 어떻게 해서 전대미문의 대전쟁으로 발전을 했는가. 다시 말해서 전쟁 책임은 누구에, 누구에게 있나에 대해서 저는 무슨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이 전쟁이 끝났을 때는 베르사유 평화조약에 전쟁의 책임은 오로지 독일에 있다. 그리고 독일은 그 이 전쟁 피해에 대해서 막대한 배상금을 물어라. 이렇게 아예 명기를 했습니다. 이게 말하자면 이제 이게 승자의 정의인 거죠. 근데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이 독일 사람들로 하여금 엄청난 반발과 불만을 불러일으켰고, 나중에 대공황이 일어난 다음에 히틀러를 비롯한 나치즘이 집권하는데 결정적으로 기여하게 됩니다. 이런 해석들, 연합국은 옳았고 독일은 백 퍼센트 틀렸다, 이런 해석들이 냉전 시대까지 계속됐다면 최근에 와서는 뭐 그렇게까지는 아니고 사실은 각자 모두에게 약간의 책임이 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 호주 출신의 역사학자인 크리스토퍼 클라크라는 분이, 이분이 케임브리지 대학 교수인데, 아, 이천십이 년도인가요? Sleepwalkers, 그러니까 몽유병자들이라는 제목의 책을 냈습니다. 부제는 천구백십사 년 전쟁이 왜 일어나게 됐는가 했는데, 뭐 복잡한 여러 가지 얘기를 했지만 쉽게 말하면 영국은 영국대로, 뭐 독일은 독일대로, 프랑스나 러시아는 러시아대로 각각 나름대로의 책임이 다 있다. 또 어느 한쪽에게만 책임을 물 수는 없다. 이런 주장들이 대개 아마 학계의 대세인 것 같습니다. 반면에 아니다. 이것은 영국이 한 지난 백 년간 누려왔던 세계 패권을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 그야말로 고의적으로 참전한 것이다. 그래서 판을 키운 거다. 이렇게 예, 주장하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뭐 영국 사람도 있고 미국 사람도 있고 뭐 독일계도 꽤 있고요. 그 예를 들면 이제 그 윌리엄 앵달이라는 그 탐사 전문 기자라고 할까요? 이런 분이 있는데 우리나라에도 꽤 알려져 있죠. 그 윌리엄 앵달 이분이 아마 독일계인 걸로 알고 있는데, 뭐 화폐의 신 또는 뭐 Century of War, 그러니까 백 년간의 전쟁, 그래서 이제 이게 한국, 한국 책의 부제가 석유 지정학이 파헤친 이십 세기 세계사의 진실 이런 건데, 이분은 이제 논지가 뭐냐면 윌슨 대통령 자체가 그 제이피 모건이라는 그 미국 최대의 금융기관의 도움으로 대통령이 된 사람이고, 처음부터 윌슨은 좀 그 영국을 도우려고 했다는 것이고, 더 중요한 거는 영국이 참전한 이유는 천팔백칠십 년 국가 통일 이후에 그리고 급속한 산업화로 영국을 추격하고 있는 독일의 어떤 그 도전을 꺾기 위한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사실 이제 영국은 십팔 세기 후반 이후에 산업혁명을 시작해서 세계 공장 역할을 했지만 천팔백오십 년대 이후부터는 이제 제조업이 약화되기 시작했고, 천팔백칠십 년대 이후는 사실은 그냥 거의 금융국가로 바뀝니다. 반면에 독일, 뭐 미국, 뭐 일본, 그러니까 독일은 천팔백칠십 년도에 국가통일을 완수했죠. 미국도 천팔백육십오 년도에 남북전쟁을 통해서 국가통일이 끝났고, 일본은 천팔백육십팔 년도에 메이지 유신으로 국가통일을 하면서 이제 이 산업혁명에 나섰고, 이, 이, 이 세 나라의 도전이 거셌거든요. 그 중에서도 독일이 가장 강력했는데, 영국이 가장 두려워했던 것은 뭐냐면, 독일이 십구 세기 말 이십 세기 초부터 그 베를린 바그다드, 그러니까 독일과 오스만 터키를 잇는 철도, 어, 부설 작업을 했습니다. 이거는 단순한 철도일 뿐만 아니라 천구백육 년도에 페르시아에서 석유가 발견돼 가지고 그것을 영국이 쓰기 시작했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뛰어든 거예요, 말하자면. 독일도 석유를 개발하겠다. 그 다음에 만약에 도-, 베를린 바그다드 철도가 완공되면 영국과 인도 간의 통행에 방해가 될 수 있다. 이런 걱정이 하나 있었고, 또 하나는 이제 독일이 천팔백구십팔 년부터 원양 해군을 증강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 영국의 세계 패권의 삼 대 기둥이 있다고 하는데, 그게 뭐냐고 하면 제해권, 그러니까 해상에 대한 지배권, 그 다음에 국제금융에 대한 지배권, 그 다음에 석유 지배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석유는 미국에서 가장 먼저 발견됐지만 이 중동 석유를 먼저 발견하는 것은 영국이고, 영국이 이 중동의 석유를 거의 독차지하려 했습니다. 이 석유가 중요한 이유는 천구백 년대 초부터 석탄을 떼는 전함이 아니라 석유를 떼는 전함이 나오면서 이 해상전에서 석유 전함이 굉장히 엄청난 위력을 발휘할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독일의 베를린 바그다드 철도가 완공이 되고 원양 해군이 계속 증강된다면 영국의 세계 패권이 위협받을 수 있다. 이런 걱정 때문에 영국이 참전을 했다는 겁니다. 실제로 그 전쟁이 시작되기 전에 그 영국의 경제 상태를 보면은 영국은 이제 이미 천팔백칠십 년대 이후에 금융자본 국가가 됐기 때문에 탈산업화가 됐고 제조업 쪽은 거의 뭐 볼 게 사실 없었습니다. 전쟁이 선전포고한 게 팔월 사일인데 전쟁 직전 팔월 일일 날 그 재무부, 영국 재무부에서 로이드 조지 재무부 장관한테 보고한 내용이 뭐냐면, 영국 경제의 기반인 신용 체계가 완전히 와해됐다. 한시도 지체하지 말고 시정조치를 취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전쟁을 시작하자마자 우리의 거래 기업들이 파산해버리면 전쟁을 치를 가능성이 없다. 이런, 이런 정도로 아주 절-, 절망적인 보고가 있었고, 그 이전에 오월 달에도 이 우리의 그 영국이죠. 영국의 금 준비금에 미치는 전쟁의 효과라는 보고서를 보면 만약에 전쟁이 일어난다면 세계의 투자금은 중립을 지키는 미국으로 몰릴 것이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영국이나 프랑스의 전쟁 자금을 확보하기가 어려울 것이다. 이미 그러니까 영국은 전쟁이 일어나면은 자력에, 그러니까 자국의 경제력만으로 전쟁을 치르기가 어렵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전을 감행한 이유는 뭐냐면 미국과 영국 금융세력 간의 긴밀한 협조가 있었기 때문에 전쟁이 일어나면 미국의 협력을 구할 수 있을 것이다. 그것을 기대했기 때문입니다. 미국에서는 천팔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이후에 철도 건설이 대단히 붐이었는데 이거는 사실 민간 기업들이 만든 거예요. 근데 그 철도 건설에 투자금을 댄 게 대개 영국 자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투자금을 주로 융통해온 게 제이피 모건이라는 뉴욕의 금융회사였어요. 그러니까 제이피 모건과 영국의 금융세력은 굉장히 가깝습니다. 그런데다가 그 영국의 뭐 제국주의자들, 그러니까 세실 로즈라고 남아프리카에서 큰 돈을 번 부자들이 있는데, 이런 사람들이 이런 어떤 영국의 그 금융 세력 또는 금권 세력이 천구백십 년도에 그 라운드 테이블이란 비밀 조직을 만들어요. 그래서 앵글로 색슨의 세계 지배를 계속 영속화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독일을 꺾어야 한다. 이런 어떤 비밀 뭐 밀약을 맺었다고도 그래요. 특히 천구백십삼 년, 그러니까 전쟁 전이 되면 미국의 제조업 역량이 영국, 프랑스, 독일을 합친 것만큼 컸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미국이 경제적으로 영국의 전쟁을 지원하기만 하면 독일을 꺾을 수 있겠다. 이런 계산이 있었다는 것이죠. 이게 이제 윌리엄 앵달을 비롯한 이제 일부 그 영국 패권에 대한 비판론자들의 해석인데, 저는 뭐 이게 상당히 좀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이제 중요한 거는 천구백십사 년 팔월 달에 그 영국과 프랑스, 어, 독일과 러시아, 뭐 오스트리아, 헝가리의 이 차 대, 일 차 대전이 일어난 지 딱 두 달 만인 천구백십사 년 시월 달에 영국 전쟁성이 전쟁 물자를 확보하기 위한 특별 사절단을 미국에 파견합니다. 단 두 달 만에. 그러니까 이미 그때부터 어, 영국으로서는 전쟁 물자 확보에 어려움을 겪었다고 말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때부터 사실상 미국이 참전, 미국 경제 지원을이라는 형태로 일 차 대전에 참여했다고 볼 수가 있죠. 요 내용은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서 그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